자, 이번에는 디지털 온도조절기 이 접점 초기 설정 값을 설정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사용 중에 자꾸 오류가 생기거나 제대로 작동을 안 했을 때, 어, 처음에 구매했을 때 세팅 값을 그대로 똑같이 다시 세팅을 하면은, 음, 동작이 되니까요. 음, 그렇게 좀 동작이 안 되거나 할 때는, 음, 요 영상을 보시고 초기 세팅을 한번 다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 접점이고요. 자, 이건 일 접점이에요. 일 접점은 요 판넬이 예전 거하고 지금하고 좀 바뀌었는데, 일 접점짜리는 판넬만 바뀌었을 뿐 설정 값은 똑같기 때문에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고 초기 설정을 하시면 돼요. 그거는 저는 그 영상 고정 댓글에다가 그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 거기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 접점은 예전에 지금 사진처럼 테두리가 흰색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 저는 일단 예전 거는 구형이라고 보-, 말씀을 드리고 지금은 신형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구형 설정 값하고 신형 설정하는 값이 조금 틀려요. 설정하는 방법이 값이 틀리기 때문에 만약에 테두리가 흰색이면 구형이라고 생각하시고 아래 그 고정 댓글에 그 링크 걸어 놨으니까 그걸 보시고 초기 설정을 하시면 되고, 자, 요거는 이 접점 지금 신형으로 초기 설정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자, 처음에 세팅하실 게 세트 버튼을, 세트 버튼 있죠. 길게 삼 초 정도 누르세요. 그리고 디아이에프, 그래서 화살표를 위에 걸 누르면 영 점 일, 영 점 일로 그냥 맞추시면 되고, 세트 버튼을 또 한번 눌러주시고 디엘티 화살표 올리시면 영, 영으로 맞추시면 되고요. 다시 세트 버튼 티와이피 이것도 화살표 누르면 이건 C, C는, C는 그 온도가 내가 설정한 온도가 올라갔을 때, 내가 설정한 온도, 예를 들어서 삼십 도로 설정했는데 삼십 도가 넘어가면 켜지길 원하시면 C, 꺼지길 원하시면 H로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 보일러는 내가 설정한 온도보다 만약에 삼십 도로 설정했어요. 자동 보일러는 삼십 도가 되면 불이 꺼져야 돼요. 그 이상 올라가면 안 되기 때문에 H, 꺼지는 걸 원하면 H. 그리고 예를 들어서 부저, 과열 부저용으로 사용했을 때 내가 삼십 도로 설정을 했어요. 삼십 도가 넘어가 버리면 켜져야겠죠. 부저가 울려야 되니까 그때는 C, 요거를 설정하시면 돼요. 자동은 H, 만약에 부저용이면 C로 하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H는 내가 설정한 온도보다 올라갔을 때 전원이 꺼지는 거고, C는 내가 설정한 온도보다 높았을 때 켜지는 거예요. 요거는 필요시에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자동 보일러면 H로 돼 있나 확인을 하시고, 만약에 그 부저용이면, 과열 부저용이면 C로 되어 있나 요걸 확인하시면 돼요. 세트 버튼 누르시고 on off 이거는 그냥 넘어가세요. 그리고 DIF 이제 두 번째 거예요. 이것도 영 점 일. 그 세트 버튼 누르고 DLT 이 이거는 영 세트 버튼 누르시고 TYP 이것도 이거, 이거는 무조건 H요. 이거는 H로 맞추시면 돼요. 자동 보일러든 부저든 이건 H로 맞추시면 돼요. 이는 세트 버튼 누르면 다 이제 처음으로 넘어가요. 이게 이제 세팅 값이 끝난 거예요. 다시 빠른, 빠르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DIF 화살표 위든 아래든 상관없어요. 그냥 올리실 때는 하면 되는데 영, 일, 영 점 일로 맞추시면 되고 영, 이거는 자동은 H, 그리고 부저나 이런 건 C 하시면 되고 on, 오에프는 그냥 넘어가시고요. DIF 이건 이, 이거는 일, 영 점 일 세트 버튼, 디엘티 투는 영, 그리고 티와이피는 이는 H, 이건 무조건 H로, 이는 H로 바꾸시면 돼요. C가 아니라 H로, H로. 자동 보일러든 부저든 다 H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이러면 세팅 끝났어요. 그러면 꾹 눌러서 자, 원래대로 넘어가고 여기서 하나 더 세트 버튼하고 화살표 위에요. 동시에 누르세요. 같이 똑같이 똑같이 동시에 누르면 씨오알이 나와요. 이거는 영 점 영 세트 버튼 누르고 에프엘, 에프아이엘 이건 영, 그리고 에스티에이치 이건 백오십, 에스티엘 마이너스 오십오 점 영, 그리고 엘오씨 이건 off, 오에프에프, 그리고 씨오, 씨오알 영, 이건 처음이네요. 끝이에요. 그러면 다 세팅이 된 거예요. 그리고 세트 버튼 꾹 누르시면 돼요. 자, 요거 설정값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세트 버튼과 화살표 위를 동시에 씨오알 영 점 영, 에프아이엘 영, 에스티에이치 백오십 점 영, 그리고 에스티엘 마이너스 오십오 점 영, 엘오씨 오에프에프 오프 끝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세트 버튼 꾹 누르고 그래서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